아, 안녕하세요. 채팅이 표시가 안 되네. 네, 민고님. <laughs> 네, 시사인 끝내고, 네, 오늘 어, 저녁에 누굴 만나기로 해서 어, 지금 어디 잠깐 왔는데요. 지금 여러분들께 어, 긴급하게 어, 시사인 어, 출연 마치고 어, 새롭게 또 확인된 사실이 있어서 우리 오프더레코드 어, 시청자분들께 네, <laughs> 잘 오셨습니다. 예, 그냥 킨 건 아니고요. 네, 긴급하게 좀 알려드릴 내용이 있어서 어, 켰습니다. 지금 어, 제가 무선 마이크를 설치를 안 했는데 잘 들리시죠? 네, 잘 안 들리시면 안 들리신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지금 차 안에서 어, 운전은 하지 않고 지금 주차한 상태입니다. 제가 운전하면서는 좀 위험해서 네, 실시간 방송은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를 주차한 상태고, 네, 다행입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켰는데 차량, 제 차가 경유차라서 좀 시끄러워서 괜찮으실까 모르겠습니다. 근데 음, 요즘에 지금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는 어, 사건이 있죠. 건진법사의 어, 휴대전화를 검찰이 디지털 포렌식을 했는데, 네, 디지털 포렌식을 했는데 그 건진법사의 그 비밀금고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관봉권이 나왔다. 관봉권. 관봉권이 뭐냐면 조폐공사에서 돈을 찍어서 한국은행으로 보내면 한국은행에서 그 돈들을 일정 액수 단위로 어, 종이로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네, 일반은행으로 보냅니다. 일반은행으로. 그러니까 일반은행이 한국은행에서 받을 때 관봉권을 받죠. 관봉권을 받는데 어, 뉴스 많이 보셨겠지만 그렇다면 야, 그 관봉권 건진, 건진한테 누가 이 관봉권을 줬냐? 그리고 최근에 뉴스가 된 이게 다시 떠오른 이유는 이거잖아요. 관봉권에 이렇게 묶여있던 오백만 원 단위로 돈을 묶어놨는데 그 띠지를 검찰이 분실했다. 그러니까 관봉권 띠지의 분실. 일부러 그런 거냐 아니면 뭐 실수로 그런 거냐. 어, 최근에 이제 대검이 예, 감찰을 하고 또 수사를 어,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어, 오늘 아주 중요한 제보를 받았습니다. 어, 현직의 누군지는 말씀 못 드리죠. 못 드리지만 현직 어, 은행에서 이런 관봉권을 직접 많이 다루신 분들의 어, 이야기를 어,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 보여드리면, 뭐 지금 차에서 혼자 하고 있으니까 잘 보십시오. 예, 보이시면 이게 좀 거꾸로 보일 텐데 제가 이제 전면 카메라에서 어쩔 수 없습니다. 거꾸로인데 이게 바로 이제 건진의 어, 관봉권 돈다발 오천만 원이 묶여있던 그 비닐로 포장이 돼 있고 비닐의 제일 상단에 예, 오천만 원 하고 여기 지금 잘 보시면 좀 거꾸로 보이시지만 네, 여기 잘 보셔야 될 게 사용권, 사용권이라고 적혀 있죠. 예, 사용권. 그리고 금액은 오천만 원. 담당자 있고 뭐 책임자 있고 발권국. 네, 사용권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이유가 어, 사용권이 뭐냐라고 했을 때 사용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쓴 돈 있잖아요. 쓴 돈을 우리가 어, 은행에 가서 예금을 하잖아요. 예금을 하면 어, 은행에서, 한국은행에서 어, 빌린 돈들이 있을 때 그거를 갚을 때가 있습니다. 시중에서 이미 사용하고 있던 이 돈을 한국은행으로 다시 보내는 돈을 한국은행이 은행으로, 그러니까 우리은행이다. 그럼 우리은행으로부터 받아서 한국은행이 그 이미 사용해서 시중에서 쓰던 돈이 이제 들어오니까 그거를 다시 띠지를 묶어서 어, 관봉권을 만듭니다. 만드는데 그렇다면 띠지가 도대체 뭐가 있냐? 띠지가 도대체 뭐가 있냐 궁금하시죠? 저도 되게 궁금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관봉권, 그러니까 오백만 원 단위로 종이를 묶었습니다. 묶었는데 그렇다면 띠지에 어떤 정보가 있을까 궁금하잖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영문이 돼 있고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네, 띠지에 정보가 적혀 있어요. 정보가. 이 띠지를 어디서, 네, 누가 묶었는지 정보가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띠지의 반대쪽에는 이 띠지를 묶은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에 시간까지 나와 있죠. 세 시 오십일 분에 묶었다. 한국은행에서. 네, 묶은 날짜, 시간 나와 있죠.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을 종합해 보면 <clears throat> 건진의 어, 관봉권 돈다발에 이렇게 정보가 있고 사용권이라는 거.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사용권이 아닌 건 뭘까요? 반대말은 신권이죠. 조폐공사에서 돈을 처음 찍어가지고 한국은행으로 보내서 한국은행이 띠지를 묶어서 관봉으로 만든 다음에 시중은행으로 내보냈을 땐 그거 신권입니다. 근데 지금 건진의 관봉권 돈다발에는 분명히 여기 지금 써있죠. 사용권이라고. 네, 사용권. 신권과 사용권의 차이는 뭘까요? 신권은 처음 찍어내는 돈이잖아요. 일련 번호가 일 번부터 쭉 시작됩니다. 공공일, 공공이, 공공삼, 공공사. 지금 이게 오천만 원이라면 뭐 여덟 자리, 아홉 자리가 있다면 마지막 번호가 일 번부터 시작해서 오천 번까지 있는 거예요. 그건 신권입니다. 근데 여러분 특수활동비를 신권으로 주면 어떻게 될까요? 신권으로 줬다. 특수활동비라는 것은 이렇게 몰래 어, 은밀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돈인데 일련 번호가 일 번부터 오천 번까지 있는 돈을 줬다. 그걸 사용했다. 근데 그러면 추적이 되죠. 네, 뇌물은 신권을 주지도 않고 특수활동비 마찬가지입니다. 특수활동비 마찬가지인데 어, 신권을 사용하지 않고 전부 다 사용권을 하는데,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지만 띠지를, 그렇다면 띠지에 있는 띠지를 왜 버렸을까 우리가 궁금한데, 이 띠지를 묶은 시간과 묶은 장소가 나오는 거예요. 이 띠지에. 띠지에 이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한국은행 S, 여기 보면 에스티케이 포, 씨엔티 쓰리 이런 식으로 정보가 있잖아요. 이 띠지를 언제, 며칠, 몇 시에 어느 장소에서 이 띠지가 이 돈에 둘러졌는지가 이 띠지에 지금 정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다시 보여드리지만 건진의 이 관봉권은 비닐로 밀폐가 돼 있었어요. 비닐로 완전히 묶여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처음에 이제 제가 이거를 처음에 지금 이 여러분이 보시는 이, 이 사진은 검찰 수사 보고서에 나와 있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흑백이에요. 흑백이에요. 근데 어, 처음에 제가 이제 요걸 건진의 요 관봉권을 봤을 때 혹시 기업이 이런 관봉권을 기업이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반 시중은행에서 한국은행으로부터 받은 관봉권을 지급할 때 건진이 갖고 있듯이 이렇게 통째로 비닐째로 주느냐 오천만 원을? 아닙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중요한 제보가 들어온 거예요. 이 사용권은, 사용권은 일반 시중은행에서 받잖아요? 그럼 이걸 다시 다 풉니다. 풀어서 그 은행에서 자체적으로 띠지를 다시 한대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대, 이거는 기업의 돈이 아닙니다. 이렇게 건진처럼 비닐째로 어, 쌓여있는 오백만 원짜리 열 다발, 이 열 다발을 비닐로 싸고 이, 이렇게 뒤에 이제 한국은행 누가 발행했는지까지 이렇게 해서 지급되는 경우는 없어요. 기업한테. 일반인한테 이렇게 주지도 않, 않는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날짜, 이 건진의 관봉권이 발행된 날짜 보이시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오후 두 시 오 분 오십구 초, 초 단위까지 나와 있죠. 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은 윤석열이 언제 취임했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에 취임했습니다. 윤석열이. 취임하고 사흘 뒤입니다. 오월 십삼일. 따라서 오천만 원의 관봉권을 비닐에 쌓여 있는 채로 통째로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딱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검, 저희 뉴스타파가 검찰 특수활동비 어, 취재 많이 했잖아요. 검찰 특수활동비는 오천일억 단위로 찾지 않습니다. 아주 특이한 경우예요. 그리고 일반 어, 시중은행이 이 한국은행에서 온 관봉권을 비닐도 뜯지 않은 채 지급하는 경우는 없어요. 왜? 신권도 아니고 지금 사용권이잖아요. 따라서 여기 지금 건진에서 가-, 관봉권은 신권이 아니고 사용권, 이미 시중에 썼던 돈, 일련 번호가 막 섞여 있는 돈이고, 네, 호두님 정확하십니다. 이 건진의 관봉권은 용와대 아니면 국정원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검찰이 이 돈의 추적을 할 수 있는 그 띠지, 띠지에 있는 이 띠지가 묶인 시간과 장소, 담당자를 숨기려고 띠지를 일부러 없앤 거죠. 우리는 그냥 사실은 보세요. 띠지에 이게 이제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관봉입니다. 실제로 이거는 이제 건진건 아닙니다. 근데 다른 걸 보면 여기는 지금 아무 정보가 안 적혀 있어요. 근데 반대쪽에 내면이 있잖아요. 돈을 묶으면 이렇게 띠지를 묶은 시각이 나오고, 이 띠지를 어떻게 누가 묶었는지 보면 이런 한국은행만 알 수 있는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예, 검찰이 지금 이걸 없앤 거예요. 이거 되게 심각한 일이죠. 지금 검찰 측에서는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이건 추적하는 건 간단하죠. 한국은행에서는 건진의 이 사용권, 관봉권 오천만 원을 누가 어떻게 띠지를 묶었는지 알 수 있고, 한국은행에서는 이거를 그러면 뭐 시중은행 어디로 보냈는지, 우리은행 뭐 강남지점으로 보냈는지, 뭐 농협 용산지점으로 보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시간을 보면 당연히 해당 은행에는 날짜가 있기 때문에 이 관봉권이 언제 와서 누구에게 지급됐는지 아는데, 중요한 것은 오천만 원이 통째로 묶여있는 이 관봉권을 우리 일반인들은 한국은행에 이렇게 발권 정보까지 있는 채로 우리는 받을 수가 없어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이거는 삼성 이재용도 이렇게 돈 못 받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린 말씀에 좀 띠지에 도대체 뭐가 적혀 있지? 제가 되게 궁금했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 예, 봉코드, 다름 아닌 우리 봉코드 구독자분께서 하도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지시를 모르니까 답답해서 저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은행 관계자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이게 맞는지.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검찰에서 띠지를 분실했다는 거, 막내 수사관이 실수했다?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막내 수사관이 이 비닐로 쌓여져 있는 관봉권을 비닐을 뜯어서 띠지를 없앴다? 문제가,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건진이 바-, 이 뇌물로 받은 이 오천만 원은 앞으로 법정에서 증거로 못 쓰입니다. 지금 아까 바코드만 있어도 다 잡는다고 하셨는데, 네, 당연하죠. 여기 지금 건진의 관봉권, 이 사용권 옆에 바코드가 있죠. 한국은행에는 이 정보가 있겠죠. 당연히. 예. 당연히 있는데 이 띠지에는 뭔가 이제 검찰 입장에서 봤을 때 정말 이거는 빼박인 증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띠지에 정보들이 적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 같은 예를 들면 삼성의 이재용이 어, 오천만 원을 찾는다 라고 하면 어떻게 갈까? 이제 일반 은행에서는 한국은행, 이렇게 특히 이렇게 신권은 모르겠는데 신권이라도 비닐에 쌓인 채로 통째로 주지는 않습니다. 이거 한국은행 총재도 이렇게 못 받아요. 우리 일반인들은. 이렇게 줄 수 있는 곳은 우리 정부 기관밖에 없어요. 받는 곳은. 근데 우리 정부 기관 중에 특수활동비를 사용하는 곳, 곳이 있고 오천만 원 이상의 어, 특수활동비를 한 번에 받아갈 수 있는 곳은, 오천 단위로 받아갈 수 있는 곳은 대통령실하고 국가정보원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오월 십일에 취임을 했고 오월 십삼일에 첫, 어, 특수활동비를 대통령실에서 받아다가 김건희가, 김건희가 건진에게, 예, 예, 아시겠지만 지금 건진법사가, 어, 서희건설 양재동 사옥에, 어, 비밀 불법 선거사무소를 운영한 거 아시죠? 그때 당시 건진이 그것 때문에 돈 많이 들어간다고 굉장히 불평불만이 많았답니다. 자기 돈으로 한 겁니다. 자기 돈으로. 왜냐하면 사람을 집기도 사야 되고 사람도 써야 되고 돈을 줘야 되잖아요. 불법 선거운동이란 것이, 어, 돈을 자기의 돈을 써서 윤석열을 지지하는, 제가 볼 때 건진이 당시에 댓글 조작이나 이런 걸 했던 걸로 추정이 되는데, 건진이 자기 돈을 써서 양재동 서희건설 사옥에서 불법 선거운동을 했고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예, 건진이 얘기를 했을 거 아닙니까? 제가 듣기로는 어, 수억, 자시, 자신이 한 이삼억 원을 썼다라고 주장을 하고 다녔대요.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입장에서는 당선이 됐으니까 건진 고, 고생했다. 어, 쓴 비용이 얼마냐라고 했을 때 건진이 실제로 사용한 선거자금 비용보다 훨씬 적게 줬겠죠. 적게 준 것 같습니다. 딱 이 오천만 원만 준 걸로 봐서 뭐 더 줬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건진은 절대 이 관봉권 오백만 원짜리 열 다발을 어, 비닐 포장이 된 채 통째로 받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어, 그 말씀을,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특검이 수사하면 남부지검은 이걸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지만 어, 띠지가 없어도 바코드가 있고 어, 어떤 한국은행에서 누가 이 띠지를 묶었고 어, 이게 어디 은행, 시중은행 어디로 가서 누가 찾아갔는지는 네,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대통령실에서, 예, 제가 이제 취재한 내용을 종합하면 대통령실에서 특수활동비로 찾았고 김건희가 건진에게 하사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띠지 같은 것들이 있다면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했다면 이미 이게 뉴스로 나왔어야 되는데 나오지가 않았죠. 네. 특검 수사에서 어, 밝혀질 텐데 중요한 것은 검찰이 증거를 인멸하고 은폐하려고 했다. 사건을 축소하려고 했다는 게 공교롭게도 이 띠지 없어진 것, 오백만 원 돈다발 열 개의 띠지가 없어졌다는 이 사실로 인해서 검찰이 스스로 어, 해체돼야 한다는 이유를 검찰이 스스로 증명한 셈이 됐어요. 제가 볼 땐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이런 일들이 검찰이 항상 벌이는 일들인데 이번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막내 수사관이 실수로 벌였다? 말이 됩니까? 제가 압수수색 받아봤지만 이런 어, 돈다발이 나오면 다 봉인해야 됩니다. 봉인해서 스티커 붙여요. 손 못 대게. 근데 이거를 봉인지를 봉인한 거를 비닐로 묶여서 있던 거를 검찰이 현장에서 봉인을 해서 가는데 나중에 뜯어서 그걸 셌다? 띠지를 제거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 막내 수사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우리 지금 남부지검에서 억울하게 뒤집어쓰게 생긴 우리 막내 수사관의 그분은 참지 마시고, 예. 저희 그 오프 더 레코드에 보시면 제 제보 전화번호 적혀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주임검사 윗선의 지시 없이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건 막내가 아니라 그냥 거기서 그 군생활하는 공익근무 요원만 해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늘 좀 약간 그 이거를 지금 약속이 있는데도 조금 제가 늦게 가는 이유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띠지에 적혀 있더라 라는 겁니다. 네. 종합해 봤을 때 이것은 대통령실의 특수활동비로 직접 지급이 된 것이다. 어, 삼성의 이재용, 엘지의 뭐 구광모, 어, 한국은행, 어, 관봉권을 통째로 그대로 못 받습니다. 더군다나 이건 신권도 아니고 사용권. 사용권 같은 경우에는 음, 만약에 우리은행에 갔다. 그럼 우리은행이 그 돈을 다 풀어요. 그 돈을 풀어서 백에서 오백만 원 단위로 띠지를 다시 합니다. 우리은행이 만든 띠지에도 우리은행이 적혀 있겠죠. 농협이 만들면 농협의 띠지고 신한은행이 만들면 신한은행 띠지가 있는데 이거는 한국은행 띠지 그대로 있었던 것이다 라는 겁니다. 말씀드리려고 어, 약속 장소 주차장에 와서 잠깐, 아, 라이브 켰습니다. <laughs> 네. 사실은 뭐 관봉권 오천만 원이 별건 아니겠지만, 아, 이게 아, 굉장히 중요한 검찰의 실체를 보여줄 수 있는 사건이 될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문 잠그고 가라고요? 네, 이제 네, 가야 됩니다. 이제. 네. 잠깐 틀었고요. 어, 어우, 잠깐 틀었는데 벌써 뭐, 네, 많은 분들이 봐주고 계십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어, 저희 어머니께서 예, 어제 오셨다고 주무시고 오늘 가셨는데 이명수 장인수 기자랑 먹으라고 병어 조림을 예, 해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맹수가 하도 반찬 반찬 노래를 불러가지고 어, 장아찌류 나물을 많이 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맹수 갖다 주라고. 그래갖고 제가 이제 집에 있는데 맹수가 오늘 어디 취재 갔는지 연락이 잘 안 돼요. 예, 얘는 뭐, 어, 그렇죠. 이맹수는 비름나물을 비듬나물이라고 해가지고 전 비듬나물이 뭔가 했습니다. 근데 뭐 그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어머니 손맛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이맹수 갖다 주라고 친히 서울까지 오셔가지고, 그래서 병어조림이랑 지금 냉장고에 있으니까 아, 조만간에 이맹수를 만나서 어, 병어조림도 <laughs> 한번 먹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요. 일단 지금 계획된 방송은 이번 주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아, 김규현 변호사 불러서 하고요. 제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여기 저희 마포 오프더레코드 엘피 카페 어, 멀지 않은 곳에 송영길 대표가 사세요. 어, 송영길 대표 저희 오-, 마포 오프더레코드 한번 오셨습니다. 어, 옥고를, 어, 굉장히 치르셨잖아요. 제가 볼 때 송영길 대표 사건 굉장히 문제 있습니다. 그 사건도. 그 사건과 관련해서 아주 폭발력 있는 증언자를 찾았습니다. 증언자를 찾아서 송영길에 대한 검찰 사건에서 검찰이 어떤 식으로 사건을 조작하고 장난을 쳤는지 핵심 증언자를 어제 만났습니다. 어제 만나서 지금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얼굴과 이름을 공개하고 증언을 할 수 있도록 예, 설득을 하고 있으니까요. 조만간에 송영길 대표님은 멀지 않으시니까 제가 마포 오프더레코드 한번 또 모셔서 한번 여기 한번 오셔가지고 저랑 어, 술 한잔 했습니다. 제가 송 대표님 저녁 한번 사드렸어요. 예, 많이 고생하셔가지고 음, 조만간에 우리 송 대표님 다시 불러서 예, 얘기를 한번 들어봐야죠. 집도 가까이 살고 하고 이제 일요일 어, 오후 다섯 시에는 김규현 변호사와 아, 함께 하겠습니다. 네, 어머니 파워 걸림. <laughs> 네, 저, 저희 어머니가 제 걸 보시더라고요. 네, 아들이 갑자기 직장 때려치고 나왔으니 조금 그러시겠지만, 네, 짱한, 아, 찡한님, 찡한님 감사드리고요. 어, 파워걸님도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 어머니가 손맛도 좋으시고 인심도 후하십니다. 그래서 맨날 김치 담그면 여기저기 많이 담그세요. 손도 크시고 많이 여기저기 나눠줍니다. 예. 어, 저 어머니가 젊으시지는 않으시죠. 칠십 대, 칠십 대시고 저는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셔서 예. 제가 서른네 살 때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돌아가셔서 제가 서른네 살 때부터 저희 어머님이 예, 혼자 사셨죠. 제가 서른다섯에 결혼해서 나가버렸으니까 예, 어머니가 항상 혼자 사시기 때문에 걱정이 좀 많이 신경이 쓰입니다. 근데 뭐 일한다고 바쁘고 핑계죠. 바쁘다는 핑계로 제가 연락을 잘 못 드리는데 항상 죄송하고 마음입니다. 어제 그래도 오랜만에 오셔서 어, 주무시고 가셨어요. 이명수 반찬 때문에 왔다는 거 이명수가 알아야 될 텐데. 예. 홍익인간님, 네. 이게 제가 지금 폰으로 하고 있어서 네, 감사드립니다. 이만 어, 약속 시간이 늦어서 어, 이만 마치고 네, 또 가서 중간중간 새롭게 들어온 소식이 있으면 언제든지 음, 라이브 버튼 누르고 우리 봉코드 식구분들께 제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제 출연하기 전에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챙겨야 될 사람들은 우리 봉코드 식구들 뿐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일 먼저 알려드리고 어, 어디 출연하기 전에 알려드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이만 마치겠고요. 이제 지금 밥 먹을, 저녁밥 먹을 시간이니까 아, 맛있게 아, 저녁 식사하시고 편안한 밤 되십시오. 제가 보니까 며칠 후면 좀 시원해질 것 같습니다. 어, 서서히 가을이 오는 냄새가 납니다. 가을의 냄새가 좀 있잖아요. 여름의 냄새가 있고 찌는 듯한 무더위 때, 아지랑이가 이글이글 도로 위에 타오를 때 그때 여름의 냄새, 그리고 가을이 올 때 냄새, 그리고 가을이 올 때 그 바람의 느낌. 어, 저처럼 한 오십 년 가까이 사신 분들은 좀 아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십시오.